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같이 갖고 있다 보니 이렇게 또 수사하던 증거물을 없애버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시원한 답변을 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그 사실관계를 몇 가지 좀 정리하고 가야 국민들께서도 이해가 더 되실 것 같아서 한두 가지만 추가로 물어보겠습니다. 아까 질문 중에 나왔는데 답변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김정민 수사관, 아까 띠지 사진 그 누가 찍으셨어요?
그거는 그 수사팀에서 압수하시면서 찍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본인은 지금 이 압수물 보관하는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하신 분이에요?
저는 압수물을 접수하고 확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.
네, 압수 현장에 간 분도 아닌 거죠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리고 우리 남경민 수사관은 어떻습니까?
저도 마찬가지로 사무국에서 수사와는 관계없이 압수물을 기계적으로 확인하고 접수하고 처분하는 업무를 했습니다.
네, 압수수색 현장에 가신 것도 아니고요.
네.
네, 자, 그럼 두 분 공통으로 언제 임용되셨어요, 수사관으로? 먼저 말씀하십시오.
저는 2019년에 임용됐습니다.
2019년에. 그러면 경력이 지금 몇 년 정도 되신 건가요? 6년?
네.
네, 계속 이 업무만 하셨나요?
아닙니다.
다른 업무도 하셨어요?
네.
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지금 이 업무에는 언제부터 일을 하신 거예요?
24년 7월부터 네.
4년 7월. 네, 우리 김정민 수사관은 언제 임용되셨어요?
저는 2024년 3월에 임용됐습니다.
네, 그러면 처음에 임용돼서 남부지검이 첫 근무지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지금 같은 일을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?
24년 3월부터 12월까지, 25년 2월까지 하다가 지금은 다른 일 하고 있습니다.
네, 두 분이 지금 감찰 받고 계신가요? 대검에?
감찰은 끝나고 수사 중으로 전환되었습니다.
네, 수사를 받고 계세요, 두 분 다? 답을 하십시오.
네, 압수수색 당하고, 네.
그래요? 자, 그럼 아까 두 분 답변에서도 이 띠지를 누가 해체했는지 서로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게 맞습니까?
압수물 수리는 김정민 수사관이 했는데 관봉을 해체했는지는 확실하지가 않습니다.
네. 어떠세요, 김정민 수사관은?
어,
지금 아까 기억 안 난다고 하셨잖아요.
해체 안 했구만. 딴 사람이 했구만, 해체를.
기억 말씀해 보시죠, 김정민 수사관.
어,
네, 저도 그 당시 상황을 기억이 제대로 나진 않습니다.
자, 그런데 자,
기억이 안 난다는 게 말이 돼.
해체 안 하고 딴 사람이 해체한 거네, 그러면.
봐봐요. 네, 지금 두 분만 수사받고 있죠?
네.
그렇죠?
네.
지금 관련된 분 두 분 다 기억도 안 나고 모른다고 하는데 왜 두 분만 수사받고 있어요? 어떻게 된 겁니까?
어.
이게 두 분이 누가 지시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없을 것 같은데, 자, 김정민 수사관, 이전에도 이렇게 관봉권 띠지 보관한 적 있어요, 없어요?
저희는 검사실에서 띠지를 보관하라는 지시 없으면은 보통 보관하지 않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전에도 있었냐고. 이게 첫 사건이었어요? 처음 보관한 거예요?
띠지 보관하신 거 말씀하시는 거.
네.
예전에 다른 선배님께서 검사실 지시로 그 보관하고 있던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.
그때도 이렇게 띠지 다 떼버렸나요?
그때는 보관하라는 지시가 있어가지고 그대로 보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혹시 손 드셨잖아요. 남경민 수사관?
아, 아니요.
아니에요? 자, 그럼 누가 뗐는지도 모르고 이거 왜 두 분이 다 책임지고 가셔야 되는 건가요? 제가 볼 때는 두 분이 누가 떼라고 하면 떼지, 떼지 말라고 하면 당연히 안 뗐을 것이고요. 그 지시가 없었어도 뭔가를 안 하셨을 것 같아서 지금 오늘 말씀하시는 태도나 그런 것들을 보면 비닐 해체 마찬가지고요.
비닐을 해체하죠.
그러셨을 것 같은데 전혀 기억 안 나시는 거 맞아요?
저는 해당 압수물을 본 적도 없고 만진 적도 없습니다.
본 적도 없고. 김정민 수사관은 본 적은 있죠? 담당자였으니까.
매일마다 다른 압수물을 맨날 봐서 그 압수물만 특별히 기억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
이 압수물은 어떻게 보관하고 있었어요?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. 어디에서 어떻게 보관? 그러니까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 압수물이 어디서 어떻게 보관됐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 한번 해보십시오. 저도 잘 모르겠으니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어떻게 보관하는지.
일반적으로 현금이 들어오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아니, 이거 이
관봉권.
관봉권이요?
관봉권을 얘기하세요.
비닐루가 다 쳐져 있고 5천만 원이라고 써져 있는 관봉권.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요?
관봉권이란 말을 4월 이후에 처음 들어가지고 네.
아니, 자, 증인, 제가 질문하는 것은 지금 이 돈, 관봉권이든 어떻게 인식을 했던 지금 이 돈을 어떻게 보관했는지를 말씀해 보시라는 거예요. 어디에서?
저희 압수물 보관하시는 선배님께 인계해서 그게 금고에 보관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 금고는 어디 있나요?
지하 1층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 금고는 우리 증인도 참 저기 수사관도 가세요?
저는 잘 가지 않습니다.
그러면 그 선배에게 압수물을 넘겨줬을 때 그때는 관봉권 띠지가 붙어있는 상태로 넘겼나요?
그 기억이.
답을 하세요, 답을.
그걸 기억 못 하세요? 예. 추가하시면 되고. 자, 예, 이 부분은 나중에 더 추가로 다른 의원님이 물어보신다고 하니 그렇게 하고요.
기억 못하는 걸로 하고. 본인이 만진 게 아닌 모양이네요.
자, 우리 이희동 증인
본인이 만진 게 아닌 모양이네.
예,
사표 제출하셨죠?
예, 그렇습니다.
이 감찰 시작 전에 하셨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이 감찰 들어올 줄 알고 사표 제출하신 거예요?
전혀 아닙니다.
그럼 왜 사표 제출하셨어요?
제가 올해 이제 검사장 승진 인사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포함이 되지 않고 해서 했습니다.
네, 그 정도로만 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사건이 감찰 중이고 감찰 대상으로 포함되실 것 같은데요.
예.
지휘 라인에 있었으니.
예, 그거는 뭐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 이 사건 감찰 끝날 때까지는 법상 사표 수리가 안 되는 건 맞죠?
하면 안 됐. 문제네.
그것도 제가 정확하게 뭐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그걸 왜 모른다고 그렇게 하십니까?
저는 이제 사표를,
당당하게 감찰 받고 당당하게 필요하면 수사 받고 잘못 있으면 처벌 받고 변호사 개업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지.
그거는 당연한 말씀입니다.
네, 이 정도로 하고 그러면
저희 위원장님, 혹시 제가 아까 서영교 위원님한 물어보신 것 중에 답변 못한 게 있어서 하나만 좀 해도 되겠습니까?
아니요. 지금 그 질의 시간은 끝났기 때문에 다음 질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. 예.
계속 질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